생각 없이 쓰는 게 아니라 x 대신 y를 대입하는구나. 아, y라는 문자 대신 x 대입할 거구나. 아, 그러면 서로 역할이 바뀌는구나 라고 마음으로 좀 느끼면서 쓰라고. <clears throat> 우리 뭐 베껴쓰기 대회 하는 거 아니니까. 그런 대회가 있으면 우리나라 애들이 일 등 할 것 같다. 근데 진짜 필기를 많이 해야 되겠다. 어. 근데 약간 그런 것 같다. 이게 그 뭐냐, 나라가 점점 잘 살아질수록 의외로 평균 학력이 떨어진다고는 하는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옛날에는 옛날에는 진짜 막 공부를 못하면은 거의 죽는다는 느낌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거든. 그 우리 말고 우리 아버지 세대는 더 그랬고 선생님 세대도 공부 진짜 많이 했는데, 야, 너네는 공부를 안 해도 잘 먹고 잘 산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애들이 적당히 하는 게 있는 것 같아. 이때가 기회야. 다 같이 열심히 하면 진짜 죽어나 얘들아. <laughs> 어, 애들이 별로 기- 공부를 안 하고 있을 때 그때 하면 좋지. 야, 잘 들어봐. 너네랑 비슷한 실력에 있는 애들이 매일같이 진짜 막 개같이 공부하는 애들이 너무 많다 치자. 힘들어. 근데 포기도 못해. 왜냐고? 주변 집이나 뭐 학교나 아니면은 사회에서 분위기가 공부를 안 하는 애들은 노답이라고 낙인을 찍어. 지금은 안 그러는데 어 약간 찍는단 말이야. 공부를 해야 돼. 그래서 진짜 힘들었겠다, 그치? 너네는 강제로 학교에 남아있지도 않고 그렇잖아.
그냥 하는 자유롭게 재미를 아니었다는.
아, 그, 그치. 그러니까 그게 너네는 지금 자- 진짜 자율학습이잖아.
네.
고등학교를 들어갔는데 입학을 했어. 입학식 첫날이야. 첫 선생님을, 첫 담임을 보고 첫 교실에 앉아봤거든. 그날 밤 열 시까지 학교에서 남겨놓고 그 다음에 애들 학교에 있어. 첫날부터 첫날부터 학교에서 밤 열 시까지 공부하다 왔을 때 그 기분이 아직도 기억이 나. 애들이 다 놀랬어. 아, 진짜? 첫날부터 한다고? 진짜 했어. 도망가는 애들 없지. 응, 애들 도망갔으면 맞았을 거고. 그런 시작이었으니까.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았고 오히려 이제 그게 당연한 거였지. 고등학교 삼 년 내내 그랬지. 이제 조금씩 도망가는 애들이 생겨. 도망을 가. 다음날 이제 뭐 뒤지게 맞고. 맞아도 또 도망가. 뭐 이런 거지. 정말이야. 한 반에, 한 반에 사십 명이 있는데 일 등부터 삼십칠 등까지 공부를 했어, 얘들아. 어, 뒤에 한 세 명, 네 명 정도는 이제 약간 내다놓, 내다버린 자식들 이런 느낌으로 약간 공부를 안 했고, 어, 야, 삼십칠 등이 진짜 안타까운 거야. 공부 개 열심히 하는데도 삼십칠 등인 거잖아. 근데 이제 너희들은 공부를 좀 하기 시작하면은 절반부터 시작하잖아. 오 등급을. 너네 육, 칠, 팔, 구 등급 애들 봐봐. 공부 안 하잖아. 아, 너네 이제 일, 이, 삼, 사, 오구나. 오 등급 애들을 봐봐. 공부를 안 해요. 학원 안 다닙니다. 놀죠 그냥. 피씨방 하고 게임 댕기고 뭐 그렇죠. 유튜브만 보고 그러, 그렇게 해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잖아요. 옛날에는 그랬습니다. 옛날에는 너네 오 등급도 공부했다는 거지. 아, 잠깐 일단 얘기가 샜는데 볼게요. 지금이 기회라는 거. 왜? 열심히 하는 애가 많이 없다는 거. 진짜로. 아, 주어는 아니래요. 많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다 열심히 합니다.
네. 근데 이제 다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진짜 내가 체감하기엔 많이 없어. 옛날보다. 옛날에는 그러니까 옛날에 학원 하시던 분들이 돈 진짜 많이 벌었지. 주호가 지난번에 나 얼마 버냐고 물어보긴 했는데, 아, 나는 약간 쉽지 않지. 옛날에 학원 하시는 분들은 야, 구 등급도 학원에 댕기니까 학원을 차리잖아? 한 반에 한 팔십 명, 구십 명 기본으로 깔려. 애들이 막 다 다니니까. 어. 그러니까 조금만 잘 가르치면은 막 애들이 학원에 막 천 명 막 이렇게 넘어가는 거지. 거짓말 아니고 진짜. 동춘동에 있는 건물 중에 엄청 큰 건물 하나 있거든. 잘 안 쓰는 건물. 그 뚜레쥬르 건물인데 그 건물 전체가 학원이었어. 하나의 학원이었어. 정문학원이라고. 나중에 지나가다가 그 뚜레쥬르 지나가면 봐봐. 나사렛 맞은편에 뚜레쥬르 있잖아, 그치?
거기요?
음, 그 약간 그 건물이 다 비어있거든?
지금은 다 지금은 다 비어 있는데.
비어있잖아. 그 건물 전체가, 그 건물 되게 높아.
생각보다 큰 건물이네요.
전체가 하나의 학원이었어. 그 학원이 거기 들어가려고 건물을 지었나? 해가지고 들어가서 학원 싹 다, 한 팔 층인가? 어.
어, 맞아, 팔 층.
싹 다 학원이었어. 정문학원. 어. 그 학원 출신 선생님들이 주변에 학원 차려는 학원이 많아. 아마 동춘동 정수학 그 위층에 영어학원 있잖아, 베스트. 옛날에 이클라우드. 거분, 그분도 정문 출신일걸? 내가 알기로. 음. 아니, 내가 친구 따라 한번 학원 가봤는데, 아, 그 삼십 한 오 등 하던 애가 갑자기 막 삼십오 등이었는데 반 이 등, 삼 등으로 올라와서, 어, 안 그래도 학원 바꿀 생각이 있어가지고 수학학원을. 그래서 따라가 봤거든? 와, 씨. 백 명 앉아있는데 맨 뒤에 앉아있는데 강사 막 깍깍 소리 지르면서 수업하고, 아, 소리 지르는 거 듣자마자 바로 다음부터 안 갔어.
그래요?
아, 시끄러운데 더럽게 못 가르쳐가지고.
아,
아니, 시끄러우면 자기라도 가르치던 거야. 소리 지르는 걸로만 수학을 가르치고 있으면 안 되지.
음. 그러니까 내가 너네랑 수업할 때 약간 목소리를 크게 안 하는데 좀 크게 막 하게 되면은 별로 안 좋아 이게. 시끄러워 진짜. 기분이 안 좋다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하겠다고. 그렇지. 어. 괜히 그냥 왜 나한테 소리 지르지? 이런 느낌이야. 잘 가르치는 거와 상관없이. 그래서 그때부터 수학학원을 안 다녔습니다. 바꾸기로 했다가 안 다니는 쪽으로 마음을 먹었죠. 네. 자, 어찌되었든. 지금 자꾸 샌다. 네, 할게. 역함수는 x 대신 y 대입하고 y 대신 x 대입하는 함수야. 야, x 대신 y를 대입했고 y 대신 x를 대입했으니까 당연히 역할이 바뀌었겠지. 근데 이 역할 바뀐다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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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경우가 많아. 나중에 너희들이 나와 만나서 역함수에 관련된 수업을 한다거나 할 때 더 많이 알려줄 수 있을 거고, 아 저기 뒤에 있는 친구들은 당연히 수민쌤이 잘 알려주실 거야. 어. 근데 나중에 수민쌤이 이제 고등수학 더 윗단계를 안 하시고 이제 내신에 나랑 하게 되면은 그때 많이 배우게 되겠지. 일단 봅시다. 그러니까 자, 이런 애인데 잘 들어봐요. 사실 로그 역함수를 왜 설명했냐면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의 역함수거든요. 서로 역함수 관계입니다. 서로. 네, 지수함수의 역함수가 로그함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수함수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지수함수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 친구에다가 제가 지금부터 x 대신에 y 대입하고 y 대신에 x 대입하면은 대입해서 정리하면 로그 함수가 나올 거예요. 일단 잘 들어보세요. 이 아이가 이 아이가 일단 그냥 마냥 대입하기 전에 항상 정의역과 치역을 좀 써놓을게요. 지수함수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야, 주호야, 지수함수의 정의역은 어때?
네.
정의역이 어, 뭐냐고?
영보다 크죠. 일보다 크죠.
네, 실수 전체예요. 뭐라는 거야? 응? x에 저기 작은 애부터 저기 큰 애까지 다 집어넣을 수 있는데 전체지. 기회를 한번 더 줄게. 치역은 어때?
아, 지역은 영보다 크죠.
영보다 커? 맞아. y값 영보다 크게 있거든. 주호가 집중하고 있어요. 일단은. 자, 그쵸? 자, y는 에이엑스제곱이라는 친구는 이렇게 정의역과 치역을 갖고 있죠. 제가 지금부터 x 대신에 y를 넣고 y 대신 x를 넣을게요. y 대신에 x를 넣었고 x 대신에 y를 넣을게요. 잘 들어보세요. 야, x, y가 여기만 있어? 아니야, 여기도 있어. 여기다가도 넣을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넣으면 y는 실수 전체고요.
x는 영보다 크다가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게 되고, 자, 이거 불편해요. 우리는 y를 치역을, 아, y가 치역을 대표를, 치역을 대표하는 문자였으면 좋겠잖아요. 늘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사실.
네.
그쵸? 아, 얘를 y는으로 만들기 위해 양옆에, 양옆에 로그 a를 씌울게요. 씌우면, 자, 로그 a의 ay 제곱이요. y 튀어나오면 y라고 나오겠죠. 이거 여기다 쓸게요. y는 로그의 a의 x라고, 어? 진짜로 로그 함수가 나왔죠. 그러니까 지수함수의 역함수가 로그 함수가 맞다고요. x, y 바꿔놓으면 진짜 로그 함수 나온다고요. 이거 x, y 바꿔서 대입하면 로그 함수 나온다고요. 근데 잘 들어보세요. 나오는데 어? 정의역이, 이 로그 함수는 정의역이 영보다 커야 된대요. y는 실수 전체래요. 자, 뭘 알게 됐어요? 아, 나 로그에서 왜 진수가 영보다 큰지 지금 알았어. 인 거죠. 그러니까 진수가 영보다 큰 거는 갑자기 짠 튀어나온 게 아니라 지수함수가 원래 그려지고 있고, 지수함수가 그려지고 있고, 그 다음에 지수함수, 그래서 이제 지수함수의 정의역, 치역이 이렇게 있는데, 지수함수를 이렇게 있었는데 로그함수가 지수함수의 역함수라며. 그냥 역함수 한번 구해봐야지 하면서 구하고, 구해보니까 어? 로그함수의 정의역은 영보다 컸네 라고 해서 알게 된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은 예전에 그냥 외웠지만 지수의 역함수가 로그함수야 때문에 이렇게 설정이 된 거라고요. 그럼 이렇게 생각해보면 되겠죠? 로그함수가 지수함수보다 더 나중에 생겨났어요. 어떻게 보면. 알았죠? 두 번째입니다. 아니 쌤, 그럼 밑의 범위는요? 밑의 범위는요? 야, 지수함수에서 밑의 범위 그때 내가 설명했지? 이거라고. 지수함수에서 밑의 범위 이거여야만 한다고 설명했지? 잘 들어봐. 얘네 얘네 x 대신 y 넣고 y 대신 x 넣을 때 a는 변화가 있어? a는 변화가 없지? 그럼 그 a의 범위 그대로 따라와야지. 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름이 똑같은 거야. 얘도 밑인데 얘도 밑인 이유가 얘는 역함수에서 로그함수로 변할 때 그냥 가만히 있잖아. 너네 여기 뭐 a 대신에 내가 뭐 b를 넣었냐? 아니잖아. a는 가만히 있었잖아. 그러다 보니까 a의 특성 그대로 와야 되는 거야. a의 이 특성 누구한테서 온 거야 원래?
취소.
지수함수에서 온 거야. 근데 지수함수 역함수 바꿔가지고 따라올 때 그때 a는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온 거야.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이 범위는 지수함수의 치역이 영보다 컸기 때문에 바뀌다 보니까 따라온 거죠. 정의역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로그함수에서. 그쵸? a의 범위는 지수함수 왜 이래야 되는 설명했지. 어, 그거 그냥 그대로 로그함수 따라온 겁니다. 왜? 가만히 있었으니까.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로그함수 그려볼 건데 지금부터 y는 이거 로그함수 그리는 것만 하고 마무리 이제 쉴 건데, 로그 이의 x가 십 분이 지났어. 아까 헛소리 좀 해가지고. 자, 로그 이의 x 그려볼 건데 처음 보는 함수야. 어떻게 그려야 돼? 주호야. 처음 보는 함수야. 어떻게 그려야 돼? 그래프 어떻게 그리냐고.
음,
선명아 어떻게 그려야 돼? 아니, 나 뭐라고?
X가 영일 때,
뭐래?
X가 영일 때,
xy 영일 때? 아니 주호야, 네가 대답 못해놓고 펜 던지면 어떡해 임마. 지가 대답을 못해놓고 내가 분필 던져야지 그러면은 어?
직선세, 직선세.
아니 아니 기다려봐. 선명아, 처음 보는 함수야. 어떻게 그려야 돼?
하나하나 넣어서 점점.
하나하나 넣어봐야 돼요. 넣어봐야 돼요 주호야. 질문할 때 좀 쫄지 좀 마. 어려운 거 안 물어보잖아. 어? 내가 너한테 무슨 푸앵카레 이론 뭐 증명해라 이런 거 아니잖아 주호야. 어? 봐봐. 처음 보는 함수니까 넣어볼게요. x에 일 넣어보자. 얼마야?
영,
영이에요. x에 이 넣어보자. 얼마야?
일,
일이에요. 사 넣어볼게. 얼마야?
이요.
네. 예, 팔 넣으면 삼이죠.
네.
야, 이분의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에요. 사분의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예요. 찍어보니까 얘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아, 실제로 로그 함수가 어, 정의역이, 정의역이 영보다 커요. 음수 못 집어넣어요. 그쵸? 이런 그림이 나오죠? 제가 이제 y는, y는 이번에는 로그 이분의 일의 x를 그려본다 치면은, 자, 마찬가지예요. 일 넣으면 영이죠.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일입니다. 사 넣으면 마이너스 이죠. 팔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 나올 거예요. 넣어보세요.
네.
야, 이분의 일 넣으면 얼마야?
일,
일. 어, 사분의 일 넣으면 이죠.
네.
이 친구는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쵸? 그려지겠죠? 자, 로그함수 생김새 어떻다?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올라가든 이렇게 내려가든 이런 그림이 나오겠죠? 일단 로그함수 지금 두 개 한 번씩 값 넣어보면서 찍어 점 찍어서 그려보는 거 하시고 쉬겠습니다. 네. 잠깐 쉴게요. 로그함수의 특성 좀 이따 설명하고. 잠만 쉴게요. 오 분 정도.